오늘 경제 핫이슈 두 가지. 첫 번째, 한국 LNG 수입 급증. 한국이 미국산 LNG, 즉 액화천연가스 수입을 대폭 늘리기로 했습니다. 이 소식에 좋은 기업은 바로 포스코에너지와 한국가스공사 같은 에너지 인프라 관련주예요. 안정적인 실적 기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기업도 있습니다. 기존 해외 공급망이나 정제유통 구조에 의존하는 기업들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어요. LNG 관련주는 분산 매수, 공급 구조에 민감한 기업은 리스크 점검부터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글로벌 기술주 급락과 잭슨홀 긴장감. 지금 미국 기술주가 조정을 받고 있고 잭슨홀 연설을 앞두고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때 주목해야 할 종목은 삼성전자, LG디스플레이, 그리고 대만의 TSMC처럼 실적이 탄탄하면서 기술력이 검증된 기업이에요. 반대로 조심해야 할 종목은 고평가된 AI 테마주들. 예를 들어 팔란티어, 마이크론, 테슬라 같은 최근 급등주들은 조정 위험이 큽니다. 대응 전략은 에너지주는 인프라 강자 중심으로 작고 넓게 담고 기술주는 실력 있는 기업만 신중하게 골라서 담아요. 투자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